제가 총회장에 취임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놀랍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면서 가장 먼저 생각난 것은 우리 총회를 위해 젊음을 불사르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단을 위하여 헌신한 또 우리 교단의 두 차례나 부총회장으로 섬기신 외할아버님과 어릴 때 종종 들었던 목사 면직을 각오하고 총회 정화에 나서신 김상자 중자 아버님이셨습니다. 저의 목회길에서 언제나 참된 스승이셨고 큰 어른이셨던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아버님과 함께 총회를 섬기셨던 우리 정경 총회장님들께 큰 절을 드리면서 총회장의 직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동시에 너무나 부족한 저를 총회장으로 세워주신 우리 총대님들께도 큰 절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큰 절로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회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총회장님이 큰절 하시는데 우리 다 일어나셔서 박수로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종혁 총회장님이 본총회 109회 총회장님으로 이제 봉사하시게 됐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을 읽어보면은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야, 너는 내 외조모 그리고 너 어머니의 거짓없는 훌륭한 믿음을 가졌구나, 이렇게 칭찬한 말씀이죠. 오늘 이렇게 취임식에 임해서 우리 김종혁 총회장님 외조부께서는 우리 교단에 다시도 없는 성경적 개혁주의 신앙으로서 많은 분들에게, 특히 우리 후배들에게 큰 본을 보여주신 훌륭하신 분이 우리 총회장님이 외할아버지 되십니다. 그리고 부모님, 목사님이고 목사님의 사모님으로서요, 어려서부터 그 훌륭하신 성경적 개혁 신앙의 귀한 모습으로 성장하신 분이 오늘 총회장으로 이렇게 취임하는 행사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존경드리는 마음이 한량없습니다. 이제 한 말씀 거기 더 덧붙여 말씀드린다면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109회 총회장 김종혁 목사님, 참으로 귀하고 훌륭하고 다시도 없는 하나님의 축복적 은혜로운 직책을 갖게 되신 겁니다.
저는 80 중반 지나서 90을 바라보고 사는 하나님이 주신 강건의 복을 충분히 누린 사람입니다. 제가 30년 전에 우리 총회 장로 부총회장을 40여 년간 총회를 섬겼습니다. 50년 전에 30대 장로가 노회 총대 임명을 받고 처음으로 갔습니다. 노회에서 당시에 우리 노회에 핫 이슈가 있었는데 모든 목사님 장로님들의 그 논리정연한 발언들이 너무나 논리는 정연한데 저는 어느 것이 옳은지 판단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목사님이 아주 인물이 준수하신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하시는데 이 어른은 말씀에 힘이 있고 성경적이고 신앙적이고 합리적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다 듣고 나니까 온 회중이 그 의견대로 하기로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만장일치로 가결이 되었습니다. 이야, 이런 어른도 계시는구나. 그는 평생에 잊지 못합니다. 그 어른이 대구 중노의 고 김상중 목사님이셨고 오늘 이번 109회 총회장 되신 김종혁 목사님의 어른이십니다. 평생을 존경하고 사모하고 그 어른의 말씀 순종하고 살았는데 그 아드님 되시는 분이 총회장이 되시는데 1,500, 600명이 모인 이 회의에 대개 보면 좀 요란한 소리 나고 시끄럽고 혈기 부린 사람 전혀 없이 회의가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거 보고 야, 부전자전이구나. 그 아버님의 탁월한 지도력이 자식에게도 물려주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격려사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로마서 8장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김종혁 총회장님과 8분의 임원들, 또 상비부의 모든 기관의 신실한 일꾼들이 잘 보좌해서 우리 109회 총회가 역사에 남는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고 세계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아주 훌륭한 총회 형통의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격려사로 가름합니다. 간단합니다.